헛! 오! 보게, 보게, 보게! 렉 걸렸다, 렉 걸렸다. 자, 일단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자, 전설이 4장, 비담이 72장, 신비가 159장에 색종이 15장 포함하면은 174장, 그죠? 위시는 불닭, 불라클, 불의왕, 물드, 물윤이, 물사막, 풍라클, 풍요정, 풍팬더. 요중에 위시 중에 두 마리만 나와도 대응이에요. 솔직히 대응인데 오늘은 문제가 있어요. 비담이 존재해요. 72장. 비담에서 뭐라도 건져가야 돼요. 아무리 딴 거 잘 나와도. 무슨 말인지 알죠? 자, 그리고 순서는 신비, 색종이, 전설, 비담으로, 대포 맡겨주신 분이 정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신비 159장 깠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뭐 확률 거의 비슷하네. 확률 거의 비슷하네요. 번개 횟수는 비슷하네. 헛! 아, 이런 씨부레 진짜. <laughs> 자, 갑니다. 자, 괜찮아. 괜찮아. 자, 컴투스분, 어? 컴투스분들, 일단 앞에 거는 그냥 재물 있다 칩시다. 재물 있다 치고, 어? 이제 주시면 돼요. 알겠죠? 핫! 아, 불길하다, 이거. 아, 씨. 갑니다. 핫! 핫! 번개는 쳐야지. 핫!
게오르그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주초 감사하고요. 핫! 핫! 오! 번개, 번개, 번개! 렉 걸렸다, 렉 걸렸다. 아! 우와!
예, 이번에 상향됐습니다. 상향됐어요. 자, <laughs> 일단, 예? 자, 일단, 따봉.
자스민티, 맥솔, 전압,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예? 일단은 비담 5성은 무조건, 예?
끼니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놔두면 올라갑니다. 자, 일단은 비담 5성 뽑았습니다. 첫 비담 5성이라잖아. 그러니까 좋아요. 자, 됐어요. 아직 많이 남았어. 자, 와, 6장. 자, 가자. 할 수 있다. 좋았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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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시키지 마요.
벨비 밑줄, 노래 맞춰봄, 연류랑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주저 감사하고요. 이제 말 시키지 마봐, 지금. 집중하고 있어. 헛! 아니, 렉이 걸리더라고. 그래가지고 순간 놀랬지. 헛! 헛! 근데 이거 위치 선정이 오졌다. 어? 헛! 얍! 어? 헛! 한 번 더 쳐야지. 잠깐만. 어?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에요. 방금 지금 각성놈 나왔지. 그리고 아까도 처음에 샤만 뜨고 5번 뒤에 번개 치면은 5성 나왔지. 자, 번개 치면은 좋아요. 헛! 자, 헛! 두 번째. 헛! 그렇지! 아! 아, 씨. 이건 아니다. 아, 씨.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야. 어? 이거 영던이잖아요. 이거 영던. 예. 이거 영던이잖아. 이거 영던 아니야? 아, 이거 영던 아니에요? 아. 자. 아, 나한테 있어가지고. 예? 저희가 2마리인가 뽑았었거든? 저한테 2마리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어? 영던인 줄 알았지. 자, 일단 영던 아니에요. 예, 일단 좋아요. 자, 봤지? 자, 이제 달아서 치면 된다. 자. 흑!
헉! 아, 헉! 헉! 자, 이거 한 번 더 칠 것 같은데. 온다잉. 제발! 야, 너, 야, 빨리 물고 와. 오성 물고 와, 임마. 어? 아까 물고 왔잖아. 헉! 헉! 아, 못해도 4번은 쳐야 되는데. 30장에 2번이야? 30장에 2번 개야? 19장에 2번 개면 나쁘진 않네. 아니지. 29장에 2번 개 나쁘지 않네. 자. 헛! 아, 잠깐만. 이거 크게 소리 지르면 안 된다, 이거. 민원 들어간다. 작게 해야지. 합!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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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좀 치자. 아, 씨. 흡! 아, 흡! 아, 흡! 잠깐, 잠깐만. 잠깐만. 흡! 흡! 잠깐만. 이거 잠깐만. 아, 씨, 이거. 아, 이거 지금 안 되는데. 흡! 예. 칠 것 같은데. 제발! 제발! 야, 이제 왜 안 치냐? 설마 이거 뒤에 번개 안 치는 거 아니야? 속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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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자. 헛! 헛! 오? 헛! 이런, 씨. 헛! 오? 헛! 잠깐만. 아, 이거, 아, 초반에 분위기 좋다가 또 뒤로 가면 안 되는 분위기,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제발요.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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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씨. 아, 나 진짜, 씨. 아니, 이거 저번에도 나왔거든. 이 저번 주에도 얘 나왔어요. 암조커, 아니, 빛조커. 이거 영동법 더 겁나 잘 줘. 아직 23장 남았다. 헛! 아, 이씨, 엘리멘탈, 씨. 내 멘탈이 나가겠네. 헛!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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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이거 한 번 더 칠 것 같은데, 이거. 헛! 아, 근데 진짜 비단 번개는 진짜 너무 안 치긴 안 친다, 이거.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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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장수가 줄어드니 내 마음이 타들어가는구나. 헛! 한 번 더! 한 번 더! 더! 그렇지! 됐어. 대박. 따봉? <laughs> 따봉? 예? 와. 참. 이게 일이 암선인 나오라 그러는데 비선이 나왔네? 어? <laughs> 따봉? 야. 자. 와, 근데 진짜 이거 좋은 몹이에요. 예, 좋은 몹이니까 빛 두 마리 뽑았어요. 자. <laughs> 자, 아직 8장 남았습니다. 기대해보자고. 우리는 할 수 있어. 자. 헛! 헛! 잠깐만, 야, 비선이, 야, 선인아. 어? 너 거기 있으면 안 돼. 일로 살짝 빠져주겠니? 어, 일로 살짝 빠져줘. 알겠지? 거기 있어. 자. 자. 헛! 한 번만 더. 제발. 한 번만 더. 헛! 그렇지! 뭐야? 야, 뭐, 이건 뭐 잘 나온다. 잘 나와. 어? 잘 나오는구나. 어? 자. <laughs> 암드라인이 좋아요. 예. 좋아. 이거 좋은 분 맞아요. 예. 예, 얘 좋은 분 맞습니다. 따봉. 자. 아, 힘드네. 어? <laughs> 아직 대장 남았다. 와, 죽다 살았네, 씨. 자.
가자. 흑! 한 번만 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흑! 그렇지! 우와! 와, 개소름이네, 이거? 와, 잠깐 개소름인데, 이거? 우와. 이거 뭐야? 어? 이거 이런 일이. 우와, 따봉, 따봉. 우와. 봤죠? 예. 제가 팔라딘의 원래 아버지예요. 예? 잠깐만. 일단 여러분들 진정하세요. 진정해. <laughs> 진정하라고. 어? 진정해. 자. 자. 두 장 남았다. 예, 두 장 남았어요. 자. 한 번 더 칠 수 있습니다. 자. 핫! 아쉽네요. 아쉬워. 잠깐만, 이거. 어? 야.